또 연습. 아, 블랙 다이아몬드는 그저 보고 안 찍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초보라 가지고 이거 가지고 찍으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초보자는 초보자 타고 여기 이런 데서 지금 일단 하다가 나중에 블랙 다이아몬드 잘 타고 있겠지. 배우면서 찍는 거는 이건 아니다고 봐요. 아니다고. 그냥 지금 탈 수 있는 데서 제대로 자세를 잡고, 음, 라이트 터널이 아닌 그, 그 제대로 턴을 할 수 있고. 아, 오늘 날씨도 되게 좋고 더워가지고 뭐 낮에 오면은 제가 뭐 저녁 한 오후 다섯 시쯤 지금 시작하는데, 아, 더울 적에는 이거 막 런닝만 이렇게 하면 하시는 분도 있어요. 지금 날씨가 많이 따뜻해가지고. 아, 여기 흙 같은 거 저런 거 다 덮어야 되는데 저기 흙이 좀 나오네.
그래서 아무튼 올해, 올해까지는, 아, 요, 요 사월 달까지는 오픈할 거예요. 이제. 저 마운틴후드 저 꼭대기에서 오월 달까지 한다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 오월 달까지. 자세가 중요한 것은 저는 이게 지 멋대로 막 타가지고, 아, 어딘가 모르게 그 고수분들이 타는 거랑 좀 다르더라고요. 요번에 그, 그 유튜브에 그 어떤 고수님이 타는 걸 보고 강의를 보고 착, 착 이렇게 하는 거를, 음, 카빙을, 카빙이 아니라 그렇지. 언덕 내려올 때 하는 거. 카빙하고는 좀 달라는 스타일로 하는 건데, 내려면서 이렇게 short turn, short turn 막 그래요. 이게. 근데 저는 이제 와이퍼 턴으로 해가지고 뒷발만 왔다리 갔다리 몸으로 휘저으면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렇게 완전히 이 노즈가 반대쪽으로 가고 이쪽 노즈가 반대쪽으로 가고 확실하게 팍팍 눌러주면서 이렇게 하면서 턴을 줄여 나가야 되는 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천천히 해보니까. 근데 지금 제가 제 멋대로 익혀가지고 요거를 이제 고쳐야 되는데 되기는 되지만은 이게 얼렁뚱땅 넘어가면 그냥 또 이게 원래 스타일대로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확실히 배우고 넘어가야 돼요. 확실히. 확실히 넘어가서 확실히 배운 다음에 그 기본을 잘 배워놔야지 블랙 다이아몬드에서도 이게, 어, 별 문제가 없이 그냥 바로 타고 내려와 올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그냥 끌어당기기 식으로 막 그냥 막 하니까는 뭐 블랙 다이아몬드에서 펑, 펑 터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아무튼 블랙 다이아몬드에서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냥 한 번에 쉬지 않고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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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고 못 내려오는데 한 다섯 번은 돌고 한 번 쉬고 이러고 내려오면 뭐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아직 능숙하지도 않고 처음이라서 앞으로 이제 여기서 기초에서 다시 이 확실하게 이렇게 모양을, 모양을 다져가지고, 어, 어, 그러니까 스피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스피드는 저는 이제 어느 정도 극복은 한 것 같아요. 스피드는. 왜냐면 제가 그냥 이 평지에서 쭉 그냥 엣지를 사용하지 않고 면적으로 내려가는 게 한 오십 마일, 오십 킬로미터까지 나오더라고요. 이게 오십 킬로미터.
그 정도면은 뭐 스피드는 뭐, 근데 사실 블랙 다이아몬드에서 내려, 내려오면서 그 정도 스피드로 내려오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블랙 다이아몬드가 워낙 이제 프레스를 착착 하면서 이렇게 내려와야지. 직활강으로 내려오면 이게 거꾸로 꽂히는지 워낙 고수분들은 몰라도 일반 고수분들은 좀 어려웠지 않을까. 제 추측입니다. 제 추측. 어. 이 셀카봉을 이 삼각대에 있는 거에다가 삼각대 이거 없는 걸로 좀 바꿨는데, 이게 조금 더 이, 이게 길어가지고 길어 이렇게. 그러니까 길게는 좋은데 긴 대신 멀리 가 있을 때 이게 홀드하기가 더 무겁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대롱대롱 끝하고 당했어요. 이게 가늘고 좀 했는데, 음, 저 어쩌거나 저쩌거나 열심히 타가지고 내년에는 좀 그, 아, 고수님들의 흉내를 좀 낼 수 있도록 에프엠대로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열심히. 아자파자 화이팅! 예예예. 어우, 지금 되게 더워가지고 음, 내려갈 때 막 땀이 나고 올라갈 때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음. 아, 지금 이게 해가 좋아가지고 저 블랙 다이아몬드를 일단 그 욕심은 생기는데 일단 나중으로 미루고 일단 자세부터 제대로 이렇게. 아, 그리고 저 제가 이거 어, 스노보드를 배우면서 그 torsion이라는 것도 한번 배워봤거든요. 근데 이제 막 이렇게 내려가다 아, torsion이 뭔가 그래가지고 한번 써봤죠. 그대로 배운 대로. 그랬더니 아, 그거 어, 어느 때 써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써봤는데 그냥 획 돌아가 버리더라고요. 획 그냥 예, 동그랗게 돌아가듯이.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어떤 경우에는 제 생각에 이렇게 경사가 급한 데서 내려올 때는 상급자 뭐 이렇게 이상 급한 데서 내려올 때 이제 torsion을 쓰면은 좋지 않을까. 평지에서 쓰니까 획 돌아가가지고 산으로 이렇게 들어 내려온 대로 올라가니까는 이게 적합하게 이런, 어, 이런 일반 슬롭에서는. 그래가지고 아무튼 어쩌거나 저쩌거나 내릴 때가 또 돼가지고 이거를 조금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해가지고 또 내려서.
그래가지고 스피드에 관계없이 자세로서 기울기를 잘 줘가면서 그 와이퍼 턴이 되지 않도록 꾹꾹 밟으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꾹꾹 밟으면서 한번 또 내려가 볼게요. 기본 자세가 중요해요. 어, 어, 앞에 사람이 넘어져 있으면 부담스러운 거지. 자, 이쪽은 너무 평지니까 저쪽으로 가는 거야. 골프도 마찬가지, 뭐 예를 들어 볼링이라든가 뭘 하든지 하든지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 자세. 자세가 엉망이면, 그래서 맨 처음에 배울 때 제대로 배웠어야 되는데, 아, 이제서 좀 제대로 하려고 이렇게 고치려고 애를 쓰는데 제대로 되나 좀 봐주세요. 이게 앞쪽으로 하니까 좀 어색해서 뒤로 하니까 그걸 확실히 좀 제가 좀 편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뒤로 하면서 이번에 한번 찍어볼게요.
I just sprained my wrist. Ow. That way, Mark. I can't make it from here. Okay, go down and then left to the other But am I gonna have to climb up? To the other left. Do I have to climb up? I don't know. Just come this way then.
근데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조금은 이렇게 빨라요.
라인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꾹꾹 눌러줘요. 끈을 좀 잡으면 꾹 눌러주는 거로 이렇게 다음에 뜯어놔요. 꾹꾹 눌러주는 거는 그 왜냐면 쭉쭉 내려가는 왼손을 잡아서 뒤로 이렇게 한 중간쯤 잡아요. 너무 무거워요. 아, 자, 이렇게 잡아야지. 자, 이렇게. 이게 뜯는 거 없어요. 계속 이렇게 누르니까.
You don't know how to one ski ski. Stop telling me.
No, I'm saying put your full
I'm not.
You don't.
I'm not taking advice from you. You fell over like twenty times.
Okay, but you're not putting pressing it.